대천항에서 배를 타고 한 시간 반 정도 가면 만날 수 있는 작은 섬 고대도. 이곳 어머니들은 갯벌에 쪼그려 앉아 봄엔 바지락을, 겨울이면 굴을 캐는데요. 유난히 불편해 보이는 한 분이 눈에 띕니다. 쪼그리고 앉아 작업을 하는 다른 어머니들과는 달리 허창의 어머니는 다리를 꼿꼿이 편 상태로 네 다리로 걷는 형태로 일을 하십니다. 길게는 하루 다섯 시간 이상 이렇게 일하다 보면 머리엔 피가 쏠리고 온몸이 안 아픈 곳이 없습니다.
아프지? 이렇게 평생 이렇게만 사는 게. 앉아서는 못하니까. 쪼그리고 앉았던 못해요. 나는 무릎하고 아픈 게
무릎이 아파 남들처럼 쪼그려 앉지 못해 어쩔 수 없이 하게 된 자세입니다.
눈이 와도 와. 오기 싫어도 와야지 어쩔 거요. 하루라도 해야지.
아파도 힘들어도 어김없이 갯벌에 나와야 합니다. 하루라도 쉬면 당장 생계가 어렵기 때문인데요. 어려서부터 갯벌은 어머니의 유일한 일터이자 희망이었습니다. 갯벌을 벗어났다고 해서 일이 끝난 건 아닙니다. 이제부턴 껍질을 까야 합니다. 까는 것도 캐는 것만큼이나 손이 많이 가는데요.
이거 굴 이거 따갖고만 키로를 대주려면 밤이 까. 그러니까 그냥 엎드려서만 해요. 이렇게 높은 데가 앉았으면 앉았어 이렇게 조금 팽캐. 앉았다가 또 쉬었다가 또 하고 그래요. 한 스무 살 먹어서부터 했은 게 몇 년 됐어? 오십 년이 넘었지.
갯벌은 어머니에게 양식을 주기도 하지만 고난을 주기도 합니다. 푹푹 빠지는 갯벌에서 보낸 오십 년은 어머니 몸에 깊은 상흔을 남겼습니다. 굴을 다 까고 이제 좀 쉬려나 했더니 또 다른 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지난 가을 직접 농사지은 고추를 빻아 겨우내 두고 먹을 고추장을 담근 건데요. 날씨가 풀리고 고추장 맛이 변할까 봐 부랴부랴 서둘러 담갔습니다.
급해서 막 그냥 얼른 막 채려고. 마음이 급 막 그냥.
육지에 사는 자식들 것까지 정말 한 대야 가득 담갔는데요. 체력이 따라주지 않으니 이것도 쉽지 않습니다.
이건 큰 딸 내 거. 이제 택배를 붙여야지, 딴 거요. 작년이나 눈치 내워갖고 고추장 논치 내워. 시방 있는데 못 먹어, 저 할아버지는.
그래서 올해는 맵지 않은 고추 품종으로 농사를 지어 남편도 먹을 수 있게 덜 맵고 달달하게 고추장을 담갔습니다.